한남 갈 거야? H마트 갈 거야?
유부가 한남에 있잖아.
응.
우와, 저 갈매기 V자로 날아가는 거 못 봤지? 와, 갈매기가 아니라 그거 왔어. 구스. 캐나다 구스가 몸집이 커서 저렇게 무리를 지어갖고 V자로 이렇게 날아가잖아. 그러면 되게 멋있거든. 일할 때도 혼자 일하고 자기가 있어서 얘기하는데 누구한테 얘기하는지 돌아오는 건 메아리뿐이고. 나 대화를 내가 블랙박스랑 하고 있니? 자기 왜 한마디도 안 해? 야, 관찰일기라고 해서 정말 한마디도 안 하고 관찰만 하고 있어. <laughs> 대화에 참.
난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영상을 통해 연구를 좀 해보려고 해.
자기가 대답이 없으니까 말이 없으니까 혼잣말을 자꾸 하게 되잖아. 나 원래 이렇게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야. 알지? 나 정말 되게 좀 고독을 <laughs> 즐기고 어? 말없이 약간 사색하는 사람이야. 어? 음악 들으면서 이렇게 감정선이 정말 감정이 풍부한 그런 사람인데 좀 과묵한 사람, 내가 과묵한 편인데 원래 자기 만나고 좀 바뀌었어. 내가 누차 얘기하지. 나는 흥이 없던 사람인데 자기를 만나서 자기랑 있으면 흥이 막 이렇게 살아나지. 살아나는 게 아니라 흥이 생기지 막. 근데 나는 그게 좋아. 그래서 자기가 좋아. 대답하라고. 자기야. 예전에는 자기 멍 때리는 게 거의 취미였어, 내가 봤을 때.
응. 맞아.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멍 때렸어.
응.
어디를 한 곳을 딱 집중해서 보면서 멍 때리고 있는 거야.
맞아. 그래서 자기가 나한테 멍 때리는 대회 같은 데 나가보라고. <laughs>
어, 맞아, 맞아. 기억나지? 되게 오랜만에 나왔어.
살려고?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근데 한동안 안 나왔거든, 국민학교 떡볶이가. 두 개 사놓을까? 이제 sale을 안 하네.
근데 알은 이게 알이 진짜 맛있어야 되는데 알이 맛없으면 막 비린내 나고 그러거든.
맞아.
11월 9일. 299 299.
<laughs> 그만 사. 집에 있어.
아니, 사놓자고. 자기 불닭만두 제일 좋아하잖아.
아, 그런데 그런 식으로 사서 <laughs> 집에 놓은 거, <laughs> 아, 두 봉지나 있다고.
두 봉지 있다고?
<laughs> 어, 그만 사, 그만. <laughs> 그만.
2020년 10월까지야.
아, 냉동실에 이 불닭만두로 가득 채우려고.
두고두고 먹어.
그만 먹어. <laughs>
쌀 때 사놔야지.
아, 됐어. 아, 됐어. 떡만둣국 끓여 먹게 만두나 살까?
와, 이거 살까? 이것도 싼데 지금? 해물만두.
아, 맛없을 거.
299, 299.
아, <laughs> 아, 싫어.
맛없어도 먹을만해. 그래. 맛없어도 괜찮아. 싸잖아.
부추만두 먹을래, 부추. 차라리 이거.
비싸.
<laughs>
참치 사?
아니, 나 참치 별로 안 좋아해.
면 하나 사놓을까?
<coughs> 아, 그럴까?
국수면?
칼국수면 살까? 소면은 집에 있어.
우리 이거 먹다 지금 요거 남은 거지, 칼국수.
어, 다 먹었어, 그거.
이거 다 먹었나?
어, 이거 하나 사자.
이거 살까?
응. 그게 맛있던데?
어.
어.
그래, 맛있어.
어. 들깨 칼국수 해 먹자. 김 사게?
아니, 김이 그전엔 눈에 안 들어왔는데 한동안 먹다 보니까
응. 어? 이거 광천김이네. 이건 안 먹어봤다, 우리.
괜히 먹고 싶네. 없으니까. <laughs>
<laughs> 진짜 금세 다 먹었다.
우와, 오이 소박이. 10불? 야, 이거 오이 하나, 두 개 사면 이만큼 만들 수 있지 않아? 그지?
근데 오이가 3개에 한 399 하거든? 4불?
이거 세 개도 안 되잖아.
4개.
아니야, 오이 하나가 이만하다고? 오이 네 개라고 이게? 하나가 이만하잖아. 이거 세 조각이 나와. 하나, 하나, 둘, 두 개 반 정도? 두 개? 두 개. 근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 통비지 하나 사놓을까?
왜?
그냥 한 끼 먹기 괜찮아. 음식 안 하고.
어?
근데 여기가 좀 진해. 그래갖고 국물을 좀 더 넣어서, 물을 더 넣어서 간만 맞추면.
6월 10일. 9월 19일. 9월 19일, 9월 19일, 9월 19일.
자기야, 도가니 먹어.
도가니?
응.
어? 이것도 맛있겠다.
응, 도가니 먹자. 도가니가 땡겨 갑자기.
진짜?
응. 비지도 좋아하잖아 나. 근데 오늘은 왠지.
10월 14일까지.
어.
16일. 16일.
갈비탕도 있네. 빨리 골라.
골랐어. <laughs> 뭐야, 내 엉덩이를 왜 찍어?
<laughs>
<laughs> 내 엉덩이 관찰했니?
어. <laughs>
낙지젓 하나 살까?
너무 많아. 내가 좋아하는 긴 한데 너무 많이 들어.
봐봐, 이거 진미채.
어, 이거 살까? 이거 10불이다.
어, 이거 낙지젓이야?
응. 오랜만에 나왔네.
그러니까 조그만 건 없었는데. 아, 이게 무게로 따지면 이게 더 싼 건데. 지금 이거 두 배가 7, 1.4, 6, 8불. 아, 비슷하겠다. 이거 먹자.
집 밑에 이건데
어? 10불 안 하네?
사지 마. 우엉 먹을까?
생선구이는 언제나 맛있어. 생선은 뭘 구워도 맛있어. 52% sale. 여기 왜 세일이죠? 아, 시원하다. 아, 좀 달았으면 좋겠는데.